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고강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3룸, 4룸, 이제 테라스 세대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오늘 내집장만TV에서 안내해 드릴 세대는 4룸 세대입니다. 이 근방에 4룸 세대가 정말 귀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4룸 세대가 많이 나가고 이제 몇 세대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4룸 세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빠르게 움직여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우선 여기는 특가 세대도 나와 있기 때문에 가격 또한 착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면서 실입주 금액도 3천이면 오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내 집 장만 하시고 싶으신데 실입주금 좀 적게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족 구성원들 많으신 세대 여기 꼭 추천드립니다. 주차도 이렇게 1층에 자주식으로 세대당 100% 나오는 현장이고요. 위치도 서울 바로 옆에 있는 부천이기 때문에 서울권 진입도 정말 용이한 현장이고 도보 2분이면 재래시장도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장보시기에도 정말 편리한 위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올라가시기 전에 내집장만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공간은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4300 정도 나오는 대형 사이즈의 거실입니다. 우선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도 넓지만 길이감도 정말 상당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 TV랑 소파 무난하게 다 배치 가능하시고요. 천장 쪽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안쪽에 무드등 들어가 있고요. 바깥쪽으로는 간접 조명 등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창이 크게 나져 있고요. 살짝 건물이 보이기는 하지만 여기는 저층이기 때문에 건물이 살짝 보이시는 거고요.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막힌 view는 없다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가 비 오는 날씨고 정말 흐린 날씨이기 때문에 채광 확인 못하는 게 살짝 아쉽기는 하지만 여기는 채광도 정말 좋은 집이에요. 바닥은 전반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공간이고요. 주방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거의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 잘 되어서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3구짜리 대형 후드, 대형 싱크볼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상하분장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밑에 쪽으로도 전자레인지 밥통 넣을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한번 보실게요. 냉장고 자리는 대형 사이즈 냉장고 한 대에 비스포크 냉장고 2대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이 옆쪽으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시스템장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방용품 많으신 분들 이런 공간 참 좋아하시잖아요. 여기는 정말 이렇게 공간이 잘 활용되어서 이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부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주방과 거실 모습 살펴봤고요. 방 쪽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긴 쪽 면이 한 13자 정도 나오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양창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람이나 아니시면 채광 정말 좋고요. 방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방인데요. 여기서도 더 좋은 거는 왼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설치되어 있는 시스템 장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여기는 정말 작은 방 하나가 붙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실 정도의 사이즈로 잘 빠졌기 때문에 옷 많으신 분들 정말 이 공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또 신생아 아기, 갓 태어난 신생아 키우시는 분들도 정말 좋으실 것 같아요. 동선 자체가 안방이랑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아기 키우시는 분들 여기 아기방으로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은 공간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욕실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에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 해바라기 수전부터 이제 샤워 파티션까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습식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수납 공간 밑에 젠다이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욕실에서 샤워하시고 바로 나오셔서 이렇게 옷 갈아입으시고 이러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구조가 정말 잘 빠졌습니다. 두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딱 서재 방으로 사용하실 만큼의 사이즈고요. 앞쪽으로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포룸으로 되어 있어요. 포룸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꼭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 방 사이즈도 많이 넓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비좁은 사이즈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서재 공간이나 아니시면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좋으시고요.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 방입니다. 여기 보시면 다용도실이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이렇게 통베란다 원하시는 분들 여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오셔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수전도 빠져 있습니다.
여기는 세탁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지만 이쪽 공간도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 물건 보관하시는 걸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창도 두 군데 나져 있기 때문에 여기는 창도 또 많이 나져 있고 하기 때문에 채광이나 환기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집이에요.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네 번째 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 사이즈 자녀분 방으로 주시기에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도 자녀분 방으로 꾸며져 있고요. 이렇게 책상이랑 침대에 들어가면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세탁실이 있어요. 이렇게 열면 공간이 정말 넓습니다. 위에 환기창도 있고요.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공간이 넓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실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아니시면 세탁실을 이제 통베란다 쪽으로 빼신다 하시면 여기는 지금처럼 자전거나 이렇게 물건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셔도 되시고요. 장 짜서 여기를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쪽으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도 정말 넓게 잘 빠졌어요. 옆쪽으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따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 건식 나눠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젠다이 선반부터 위에 거울 형태의 수납 공간까지 넓게 잘 짜여져 있는 욕실 모습입니다. 전실 공간 보실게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되어 있고요. 왼쪽 보시면 신발장 8칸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으면서 밑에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일괄 소등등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내부 전반적으로 안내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포룸 세대입니다. 이 근방에 포룸 세대가 정말 귀해요. 많이 없습니다. 포룸 세대 원하시는 분들, 가족 구성원 많으신 분들은 여기 꼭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우선 특가 세대로 가격도 저렴하게 잘 나와 있고요. 실입주 금액도 3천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